오늘 티원과 엘엔지의 경기가 있었습니다. 경기 결과는 삼 대 영 티원의 완벽한 승리였습니다. 시리즈 엠브이피는 페이커 선수가 차지하며 오늘 완벽한 미드의 플레이를 보여주었는데요. 그렇다면 일, 이, 삼 세트 게임이 넘어왔다고 느낄만한 슈퍼 플레이들을 너무 많아 어렵지만 하나씩 선정해보았습니다. 함께 보시죠. 일 세트 티원은 전령 한타를 하는데요. 페이커의 오리아나는 아지르의 궁을 일 티모미터 차이로 피해내며 자르반을 잡고 전령까지 획득합니다. 이 플레이로 인해 불편했던 top 구도를 회복할 시간을 벌게 되었고 스노우볼을 굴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는데요. 이후 미드 전령 박치기와 용한타 등 슈퍼플레이가 많았지만 결국 이 장면이 일 세트의 가장 큰 슈퍼플레이가 생각해봅니다. 이 세트 사용을 앞두고 치열한 대치가 계속됩니다. 시간이 끌리면 티원 조합은 힘이 빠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었는데요. 이때 제우스와 페이커의 슈퍼플레이가 나오게 됩니다. 그웬을 마크하는 페이커, 제우스는 혼자서 거의 세 명을 마크하는데요. 이 한타 승리로 티원의 좋은 분위기가 멈추지 않고 스노우볼을 더 빠르게 굴려 승리의 원동력이 되었다는 생각이 드네요. 이 세트의 티원은 치밀한 시야 작업과 기존과 달리 급해지지 않는 티원의 플레이가 돋보이는 세트였다는 생각이 드네요. 삼 세트는 구마유시의 bottom kill입니다. 유리한 게임으로 흘러갔지만 결국 도장을 찍은 플레이는 삼 대 이의 상황에서 손해를 볼 수 있는 상황을 이득으로 바꿔낸 플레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결,
계속해서 오리아나가 탄력받는 위험 나올 수 있어서 아, 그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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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마유시.
네, 어,
결국 티원은 삼 세트 압도적으로 게임을 승리해내며 사 강에 진출하게 됩니다. 여러분들이 본 오늘 경기의 포인트는 어떤 부분인가요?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